誰もが目奪われてく君は 컴백 내 구격으로 아이돌. <laughs> 완전 똑같아.
야, 두루마, 너 핸드폰 너무 예쁘다.
그쵸, 제 폰 예쁘죠?
아니, 핸드폰에 비친 내 얼굴. 어머, 어쩜 너무 공주 같아.
아, 또 시작이네.
공주 같은 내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 눈도 반짝, 코도 반짝, 입도 반짝 반짝.
반짝반짝한 이유가 뭔 줄 알아?
뭔데?
기름 때문이다, 기름! 이야, 이거 봐, 기름! 와, 야, 이거 기름 나온 거 봐라, 이야!
아, 아, 라, 라이언이, 라이언이 진정하시고 그 바니 언니, 그 재밌는 반반송 한번 불러주시면 안 돼요?
야, 이거, 아우, 야, 이거.
음, 그럴까? 그럼 내가 산토끼랑 로제의 아파트를 반반 섞어서 불러볼게.
오.
산토끼 토끼야 어디로 가느냐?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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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와, 산토끼가 아파트로 가다니.
토끼가 죽었나봐!
레슬링은 너무 재밌어.
어, 얘들아 안녕.
오대 오빠. 완전 싫어. 어, 어, 바니 언니, 어, 바니 언니.
어, 얘들아. 완전 싫어? 아, 동키쌤이 싫다는 거구나. 이씨, 애들이 싫어. 잡아, 내가 혼내줄게.
어우, 야, 좀 단 걸, 아우.
아유, 언니 화 좀 풀어요. 그때도 말했지만 예니 언니가 오대 오빠 입술에 독 배기려고 그랬던 거래잖아요. 그러니까 좀 용서해요, 이제만.
그래. 아유.
용서?
어우, 양고추 냄새, 어우.
연하상수 너무 귀여워. 연하상수 매장 가서 요구르트 먹을까?
정말요? 요구르트 맛있겠다. <laughs> 아이 좋아.
우리 연하 상수한테 감히 백허그를 해!
친구잖아, 친구.
소다를 바쳐!
아프다.
자, 두루미! 빨리! 크로스!
아, 이로써 바니와 두루미가 한 마음이 되었다!
얘들아, 우리 예니 언니랑 이제부터 말하지 말자.
어, 왕따 시키라는 거지? <laughs>
왕따라는 표현은 우리가 조금 나빠 보일 수 있으니까 어, 말만 섞지 말자.
음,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응.
어, 왕따 온다.
얘들아, 여기서 뭐해?
뭐지?
얘들아, 얘들아, 내가 문제 하나 낼게. 양력이랑 음력이랑 차이가 뭐게?
난 다 알지만
참는다. 난 하나도 모르니까 참는다.
너네 양력이랑 음력 차이 몰라? 야, 두루미는 공부 잘하는 줄 알았는데 아닌가 보네?
<laughs> 얘들 바보라니까 바보. 바보랑 같이 놀면 우리도 바보 돼. 맞아.
양력은 해를 기준으로 하고 음력은 달을 기준으로 해요. 어, 양력은 지구가 태양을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을 말하고 음력은 달이 지구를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을 말해요.
오, 역시 도라미 믿고 있었다고!
야, 말 안 하기로 했잖아.
아, 저를 바보 취급하는데 어떻게 참아요. 언니만 몰라도.
라이야, 너 오늘 코스프레 진짜 예쁘다. 이거 무슨 코스프레야? 알겠다! 머리가 보라색인 거 보니까 진보라 맞지? 야생가이, 야생가이! 라이 진보라 똑같지 않아?
어, 완전 진보라랑 똑같아. 진보라 안녕.
야, 이게 무슨 진보라야! 야, 누가 봐도 진보라가 아니야. 최애 아이돌 안 보셨어요? 최애 아이돌에 나오는 최고의 아이돌 호시노 아이 몰라? 카페 아이돌 이거 몰라? 이게 이거 어떻게 진보라야?
어, 역시 라이! <laughs>
어, 말 안 하기로 했잖아.
이렇게 열심히 가발 쓰고 했는데 진보라라잖아. 열받아 한번 하기.
난 말 절대 안 해. 잘 봐, 너랑 너.
어, 바니야, 너 오늘따라 되게 예쁘다.
그쵸? 저 화장품 바꿨거든요. 어떻게 알아보셨지?
<laughs> 그 이따 수업에서 만나자.
제일 쉬워, 쉬운 애야, 제일 쉬운 애.
안녕. 가자, 야생가이.
하, 예니 언니랑 말 섞어버렸어.
진보라래.
아무래도 우리 체계적인 계획이 필요하겠어.
아, 좋아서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모여봐.
동키센서 재밌겠다. <laughs> 아! 아! 야, 바니야, 너 왜 그래?
야, 그래 바니야, 너 그런 거 하면 어떡해. 나빴어, 나빴어. 언니 괜찮아요? 아, 이거라도 드실래요? 방구. 아! <laughs> 이렇게 하는 거야. 어때?
언니는 이런 거에 참 적극적이시네요.
내가 왜 이런 거에 적극적인 줄 알아? 왜냐면 나는 로라이니까! 라일라이 로라이야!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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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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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의자를 먼저 빼면 되는 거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만 일로와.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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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니 미안해.
내 의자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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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만둬! 돌아가서 나한테 이거를 해야 돼!
수업 준비해야지.
자, 이번엔 영어를 배워보도록 하자. 자, 손가락이 영어로 뭐지?
핑거!
자, 그렇다면 주먹은 영어로 뭐지?
안 핑거!
참 잘했어요. 자, 이번엔 수학 시간이야. 자, 사 킬로미터는 십 리다. 그렇다면 백 킬로미터는 몇 리지?
멀리!
오, 참 잘했어요.
쌤, 우리 체육하면 안 돼요?
뭐? 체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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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럼 우리 귀요미반에서 체육을 하도록 하자.
어, 쌤, 왜 귀요미반에서 체육을 해요?
밖에는 추우니까! 자, 그럼 체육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할래요.
어, 연하상수! 연하상수도 체육하고 싶어서 온 거야?
체육? 체육 아니었어? 어? 체육 맛있겠다. <laughs>
쌤, 우리 짝짓기 게임이요.
오! 재밌겠는데?
응. 짝짓기 게임을 해가지고 예니 언니 혼자 외톨이처럼 남겨두는 거야. 어때?
오, 완전 좋아.
아, 짝짓기 게임 재밌겠다.
자, 그럼 게임 시작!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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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어, 나 혼자만 남았네.
혼자래요, 혼자래요.
나도 할래, 나도 나도 끼워줘.
좋아, 그럼 방금까진 연습 게임이었고 지금부터 지는 사람이 우리 집 화장실 청소하기다!
어?
뭐야?
자, 그럼 게임 시작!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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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자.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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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가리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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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가리.
손에 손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노래를 언제까지 불러야 돼요? 이러다가 완곡하겠네.
노래가 좋잖아! 네 명!
또 나 혼자 남았네.
에, 예니 왕따네.
예, 자리.
네 명이다, 네 명.
자, 이것으로 야생가위 연하상수 우리 집 화장실 청소! 여기까지 깨끗이 해라.
아, 예니 언니가 레슬링을 배워서 골탕 먹이기 쉽지 않겠는데요? 그렇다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내가 예니 언니 앞에서 머리끈을 풀을게.
망에는 우유!
<gasps> 어, 봉인해제!
신섭이했다면 이랬겠지? 재밌겠는데.
급식걸즈 산거 너무 재밌다.
예니 언니!
아, 너희들 왔다? 어, 어, 아니, 머리 팔면 안 되잖아!
다 죽었어!
아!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는 건 내 전문이지.
창문에서 뛰어내렸어! 다 죽었어!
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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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이 너무 아파요. 왜 얼굴이 너무 아프잖아. 야, 마니! 너 어떻게 친구 얼굴을 막 망치로 막 못을 이렇게 박듯이 때릴 수가 있어!
얘들아, 미안해. 아, 누가 예니 언니가 그 창밖으로 도망갈 줄 알았나.
얘들아, 괜찮아?
지금이다. 나 머리 풀까?
아니야, 아니야, 풀지 마, 풀지 마, 풀지 마, 풀지 마. 너 제일 예뻐.
아, 나 아까 완전 무서웠잖아. 놀이공원 가자는 것만큼 무서웠어.
놀이공원?
놀이공원이요?
응, 나 놀이공원 무서워서 간 적도 없거든. 아, 놀이공원 너무 무서워.
에이, 언니! 놀이공원에 애들 타는 것만 있는데 뭐가 무서워요? 타면 하나도 안 무서워요. 와, 저거 진짜 진짜 무섭겠다. 저거 타자, 저거.
와!
저거?
좋았어. 이제 곧 예니 언니가 겁에 질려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겠다.
우와, 어, 어, 아직도 속 울렁거리는 거 반, 다리가 후들거리는 거 반, 바니바니 반. 음.
<laughs> 야, 놀이공원 완전 재밌다. 어, 저거 타러 가자.
타긴 뭘 타요? 미쳤어요? 아니, 무섭다고 하더니 하나도 안 무서워하네.
야, 막상 타니까 되게 재밌다.
어, 피곤한 스타일이야.
<laughs> 저거 저거.
바니바니.
아, 예니 언니 골탕 먹이기는 이제 포기해야 되나?
제가 최후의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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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이게 뭔데?
몰라?
이건 바로 동키쌤 집에 있던 건데 동키쌤 말로는 이게 저주받은 인형이래요.
저주받은 인형? 그럼 뺑크로버님이 만드신 거겠네?
네! 여기 이 부적에다가 상대방의 이름을 적고 여기 붙이고 인형에다 고통을 가하면 그 사람이 그대로 고통을 받는데요.
야, 이거 진짜 무섭다. 이 무서운 걸 할 만한 사람은 지금 여기서 나밖에 없어. 줘봐. 자, 여기다가 이름을 적으면 된다 이거지?
네.
어. 응.
예. 나 지금 되게 무섭지?
재밌다.
라이야, 진행시켜.
오케이.
와우.
오, 오, 통한다. 좋았어. 이번엔 똥침. 하하, 이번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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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으, 정말요. 얼른 화장실 가야겠다.
어? 띠용띠용. 아니 때리고 있는데 왜 하나도 안 아파하냐?
아니, 잘 안 통하는 것 같은데요? 아, 잘 좀 해봐.
똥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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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침.
어, 아우, 아우, 똥꼬, 아우, 아우. 내 이름은 예니. 여이 예니가 아니라 야이 예니. 아우, 아우. 근데 아까부터 왜 이렇게 내가 똥꼬가 아프지? 아우, 아우. 뭐야? 아우.
야! 안 되겠네. 얍, 얍, 야!
어, 어, 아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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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가.
언니, 잘하고 있는 거 맞아요? 이름 제대로 쓴 거 맞아?
아, 제대로 적었다고. 사람 말을 못 믿어. 봐봐, 잘 적었지? 예, 리.
아, 언니, 이 예니는 아니잖아요. 야이가 아니라 여이.
잠깐, 그럼 지금 누가 당하고 있는 거야?
아, 당하긴 누가 당해. 이런 이름 가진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냐?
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건 분명히 내 미모를 시기한 누군가의 저주가 분명해.
친구들 안녕! 우리 급식걸즈 뮤지컬이 이월 십오일, 십육일에 부천 시민회관에서 한대.
많이 많이 보러 와. 오면 우리랑 사진도 찍을 수 있어.
Oh yeah! 아, 빨리 급식 시간 됐으면 좋겠다.
야, 넌 등교한 지 얼마나 됐다고 급식 타령이냐?
얘들아, 얘들아! 너희들 그 얘기 들었어? 매주 토요일 서울 대학로에서 급식왕 개그 공연을 시작했대.
어? 그럼 실제로 친구들이 저희를 만나러 올 수 있는 거예요?
당연하죠.
아.
그거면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인터파크에서 예매하면 된대요. 어, 얼른 가봐야겠네.
어, 박봉수 쌤 벌써 예매하러 가시는 거예요?
밥 먹으러 가는 이유.
아이, 뭐야.
친구들 보러 안 오면 꼬집고 깨물고 할켜버릴 거야.
구구쌤의 매직쇼라고 마술쇼 하고 있는 거 알고 있죠? 언제부터? 지금부터 right now! 마술 보러 온 친구가 있어요. 짜잔! 이야, 구구쌤, 저 마술 보러 왔어요. 너무너무 기대돼요. 티마 봐봐, 여기 봐봐, 나를 봐봐, 마술 봐봐. 앙! 아, 많이 보러 오라고. 안녕.